이런 상황윤리, 사회윤리, 종교윤리, 기업윤리 이런 윤리 강의를 내가 오래 해서 옛날에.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런 윤리 강의 하니까 법무부 사람들이나 검찰청에서 감동을 받은 거야. 내 강의, 봉사 이런 게 일반 사람들이 강의하는 것보다 파급 효과가 많아. 그러니까 이런 상황윤리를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또 이런 사회윤리 이거 잘 몰라. 아, 이거 종교윤리 이런 거. 아, 종교인들도 종교윤리를 잘 모를 수가 있잖아. 아, 이러고 기업윤리 뭐 이런 거 윤리가 수십 개야. 그 윤리를 쫙 그 공자, 맹자, 석가모니 뭐 전체를 풀어서 강의해 주지. 그런 젊은이가 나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윤리를 강의해 주는 윤리 선생도 없어. <laughs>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런 게 윤리야, 이게. 욕망은 상향성이고 지옥이다. 소망은 하향성이고 천국이다. 이거는 겸손이다. 이거는 교만이다. 이런 거 가르치는 사람 봤나? 어떤 국어 선생, 윤리 선생도 안 가르쳐. 내한테 들으면 정신이 번쩍 들어. 이런 거 한 사람을 갖다가 무료급식 55년 비닐우산 돌린 거 이런 거 한 사람 아니야? 그 다음에 명동 성당 앞에서 내 데모하는 사진. <laughs> 사회윤리를 가리키면서 사회운동을 또 무진장해서 경실련에 내가 중앙위원회에 들어가서 그 경실련에서 그 옛날에 문감사관이 있었지. 문감사관. 그 사람, 태국의 잠농시장. 그러니까 내하고 다 연계해가지고 사회운동을 또 많이 했어. 그러다가 나중에 민중당에 들어가서 이재호, 그렇잖아. 제정구, 또 이우재, 또 뭐 민중당에 들어가서 시의원에 나갔지. 그래서 전국에서 득표 제일 많이 했어, 내가. <laughs> 민중당 시의원 선거에. 이재호가 나가래. 그럼 나갔지. 그럼 민중당에 있던 사람이 한 사람 국무총리 한 사람 있어요. 국무총리 한 사람. 우리하고 같이 장기표, 뭐 홍사덕. 다 내가 그 한국 그 민주정치계의 최초의 인물들하고 같이 서초동, 서교동, 서교호텔 옆에 거기가 민중당 사무실이었어. 그러다가 그 민주당 김낙중 대표가 뭐 북한 자금을 받아 돼가지고 사형을 받았어. 그러니까 이재호 총장하고 나하고 이우재, 뭐 장기표, 뭐 몽땅 다 민중당이 해체가 되지. 그래가지고 이제 다 뿔뿔이 흩어졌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돼서 내가 그 사진 없나 그거. 그 명동 성당 앞에서 경실련 데모할 때 내가 맨 앞에 있는 사진. 옛날에 한번 띄웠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회운동으로서 전부 사회운동만 했지 내 개인 돈 벌다고 돈 벌려고 한 거 있나? 없어. 몇 푼 벌리면 대통령 나가는데 다 없애버려. 돈에 관심 없어. 근데 내가 뭐 횡령이다 뭐다 뭐 이래 샀는데 도대체 내가 뭐 때문에 내가 나쁜 짓을 하겠노? 앞으로도 내가 뭘 정치를 할지 뭘 할지 모르는데, 어? 떴나? 찾았어? 누구도 좀 저쪽에도 찾아봐라. 그 일로 보내면 되잖아. 명동 성당 앞에서 경실련 데모하는 거. 경제정의 실천하자고 그러고 내가 그랬잖아. 일로 보내라. 나왔나? 아니, 허경영을 수사를 하려면 허경영 유튜브를 좀 봐야 돼. 내가 뭘 했는지를 알아야지. 아니, 왕년에 날라다니는 유명한 법무부 장관 무슨 검사장들이 허경영한테 도와달라. 내가 도와줬어. 그런 사람이 내가 법을 어겨? 그것도 가장 유치한 무슨 뭐 성추행범? 똑같은 한 사람이 그걸 다 만든 거야. 말을 해야 돼. 찾았으면 찾았다. 빨리 올려. 동아일보에 난 건가 기사가? 엄청 옛날에 내가 많이 나왔어요. 지금 뭐, 띄워봐. 이게 무슨 신문이야? 이게 무슨, 오늘의 한국인. 동아일보야. 동아일보 커버 스토리, 뭐 커버 스토리네. 그지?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맞지? 요게 허경영이야. 맞지? 이 사람이 문 무슨 감사관, 이문호 감사관. 요 있죠? 요 사람. 유명한 사람이죠. 요게, 김근태. 뭐 그런 사람들 보이지? 몰라, 뭐 하여튼 여기 국회의원들 뭐 이런 사람들 다 같이. 내가 여기 서 있지? 요 코트 입죠? 이거 입고 서 있고. 여기 유명한 사람들이야, 여기. 요게 명동 성당 건물, 이리 내려봐. 밑으로 내려봐. 요 건물이지? 성당 정문 앞에서 데모하는 거야. 아, 내가 이런 거를 경제정의 한다고 얼마나 또 돌아다녔겠어. 민중당 있으면서, 그죠? 그러니까 돈 버는 일은 없어. 전부 그냥 봉사, 무료급식, 그리고 또 돈 생기면 대통령. <laughs> 돈 다 나가버려. 그렇게 했죠? 엄청나게 풍운하면서 준법 정신 하나는 칼같이 지켰기 때문에. 여기 있네. 커버 스토리. 이게 어떤 잡지에 난 거야. 불우했던 어린 시절의 삶을 딛고 20여 년 동안 거리에 보이죠? 숱한 거린들과 불우한 이웃을 돌보는 한국의 페스탈로찌라 불리는 사람이 있다. 신민당 부총재를 거쳐 87년 우리나라 대통령 성사 최연소의 나이로, 그죠? 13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기도 했던 허경영 42세. 그죠? 예, 이거는 그 전이야. 30대야. 그러니까 내가 활동 많이 했죠? 허경영이 그가 새로운 인간성 회복 운동을 호소하며, 내가 그래서 하는 운동이 인간성 회복 운동이었어. 그런데 나를 뭘로 보고 말이야, 뭐 어떻게 성추행범, 뭐 횡령범, 이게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인간성 회복 운동을 호소하며 정신사적 위기가 도래하고야만 말서기 2000년대에 지도자의 길을 향하여 걸음을 옮기고 있다. 그지? 그는 또한 내년쯤으로 예상되는 서울시장 선거에도 출마할 예정이다. 지난 82년 그가 대통령 후보에 나섰듯이 그의 서울시장 출마 역시 그가 그동안 추천해온 인간성 회복 운동의 일환인 것이다. 그가 인간성 회복 운동을 주장하는 데는 그 나름의 뼈저린 체험이 밑바닥에 깔려 있었다. 학창시절 수많은 거린 환자들을 등에 업고 수없이 병원문을 쫓겨나며 수백 번 길거리의 뭐야 이게? 싸움을 말리며 뛰어들었다가 이가 부서지고 가슴뼈가 부러지는 등 그는 오늘날 그 모든 역경의 세월을 딛고 새로운 시대의 지도자로서 길을 준비하고 있다. 그지? 본지는 다소 평범하지 않은 그의 삶의 행적과 그가 이 시대에 전하는 예언적 메시지를 이에 걸쳐 연재하고자 한다. 그의 삶의 이정과 정치철학 속에는 적어도 정신적 무정부 상태의 이 시대가 당면하고 있는 파국의 위기와 사회의 구조적 갈등 속에서 고통을 받는 수많은 대중을 치유하며 전체가 함께 조화 속에 번영할 수 있는 공존의 소중한 메시지가 담겨있다고 믿어지는 까닭이다. 뭐 이렇게 나오죠? 응. 이렇게 쭉쭉 나오잖아. 그죠? 이제 지워. 가짜가 아니죠? 이거 지금 거짓말이 아니야. 전부 이게 사실. 있었던 이야기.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또 뭐 나중에 2000년대 와서는 또 아까 뭐 범죄 예방 뭐 검찰청, 그 범죄 예방위원 뭐 이런 거 신분증을 다 해주지. 그 아무한테나 그런 신분증 해주면 사기치고 다녀. 정말이야. 상임선도위원증 해줘봐. 검찰청 상임선도위원 중에 상임선도위원이야 내가. 그걸 임명받아서 뭐 모임하면 검사장하고 검사들 모임에 꼭 참석해야 돼.
참석해야 돼. 검찰청에 가서. 뭐 재밌잖아. 그런 봉사를 하는데 이익은 10원도 없어. 전부 봉사야? 내 차비 들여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윤리를 가리킨 사람을 갖다가 꼭, 그리고 1년에 세금을 100억을 내는 사람, 무료급식을 1년에 20억 이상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범죄자라고? 알겠죠? 어떤 사태가 오더라도 우리는 사필 규정. 알았죠? 반드시 바른 길을 밝혀가지고 누명을 벗었도록 할 거예요.